칭찬하노라. 여러분, 칭찬이 좋습니까? 책망이 좋습니까? 그럼 옆 사람에게 잘했다고 칭찬 한번 해주세요. 오늘 찬양 참 잘했어요. 오늘 기도 참 잘했어요. 근데 목사가 설교하면 설교 잘했단 말은 안 하더라고요. 아, 왜요? 아, 제가 또 틀렸어요? 예, 앞에서 왜요? 한다고. 에, 책망보다는 사람들은 칭찬을 좋아하기 때문에 칭찬은 고래도 춤춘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에, 저는 이번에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여러분, 자녀들이 학교 갔다 와가지고 시험을 보고 그 다음 학기가 끝나면은 성적 통신표라는 걸 주죠. 그러면 에, 거기에 수, 우, 미, 양, 가 다섯 단계로 평가를 합니다. 그럼 이것은 우리나라가 건국 초기에 학교를 세우고 선생님들에게 학생들의 평가는 수, 우, 미, 양, 가로 하기로 하다. 우리나라 시작된 거예요. 뭐 미국이나 이런 데 아니, 아니, 원, 투, 쓰리, 포, A, B, C, D, E, F지만은 우리나라는 수, 우, 미, 양, 가. 자, 그러면 김승연 목사의 교육 철학이 뭡니까? 모든 사람의 머리는 다 좋다. 모든 사람 다 공부를 잘한다. 그럼 보세요. 우리나라 조상들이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인가 하면 수, 숫자가 무슨 숫자입니까? 빼어날 수입니다. 너는 빼어나게 두드러지게 잘했다. 우는 뭡니까? 넉넉할 우, 뛰어날 우입니다. 너는 넉넉하게 풍성하게 여유있게 공부를 잘했다. 미는 뭐요? 아름다울 미입니다. 정말로 너는 공부를 멋있게 아름답게 잘했다. 양은 뭐요? 어질양이에요. 너는 공부를 어질게 양호하게 잘했다. 그러면 칭찬입니까? 책망입니까? 다 칭찬이에요. 세계 어느 나라도 없는 학습에 대한 칭찬입니다. 그럼 마지막이 뭡니까? 가. 너는 가라? 너는 공부 못했으니까 학교에서 나가라? 가가 아니고 가는 가능성 가입니다. 너는 앞으로 무한 가능성이 있다. 이게 우리나라 교육 성적 평가제인데, 그럼 그렇게 좋은 것이 왜 잘못됐냐면 수는 구십 점에서 백 점, 우는 팔십 점에서 팔십구 점, 칠십구 점 이렇게 이제 단계를 매겨가지고 양까지 했는데 양은 육십 점, 육십구 점인데 가는 영 점에서 오십구 점이에요.
그러니까 가능성이 많아요. 영 점에서 오십구 점이 가예요. 아, 그럼 목사님 그렇게 좋은 것이 왜 문제가 됩니까? 어디서 문제가 왔냐면 절대평가를 통해서 나가야 되는데 상대평가를 했어요. 그래서 학급 안에 전체 학생을 프로테이지로, 퍼센트로 나누었어요. 수는 십 퍼센트만 수를 만들어라. 우는 이십 퍼센트만 만들어라. 미는 사십 퍼센트만 만들어라. 양은 이십 퍼센트만 만들어라. 가는 십 퍼센트만 만들어라. 그러니까 백 점 맞아도 우가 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등급을 제한했다는 데 대해서 문제가 옵니다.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도 바꾼다 그러잖아요. A, B, C, D 등급을 해가지고 이제 이 학점은 사십 점에서 오십구 점, F 학점은 사십 점 이하로. 사십 점, 사십일 점만 맞으면 과락이 안 되도록 이제 만들어야 되겠다. 우리는 평균 점수 육십 점제로 끊어버렸어요. 커트라인을 만들어버렸어요. 커트라인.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제가 이미 책에도 써놔서 알, 알겠지만은 백 점이면 백 점이어야 돼요. 자기 점수를 가지고 있어요. 구십구 점이면 구십구 점이어야 돼요. 그런데 이 사람들을 전부 종합을 해가지고 프로테이지로 집어넣으려고 하니까 선생님에게 신용을 좀 받고 예쁘게 보이면 올라갈 수도 있고 조금 미우면 인간적인 문제가 있다는 거죠. 무한 가능성. 여러분, 백 점 맞은 사람은 가능성이 없지만 영 점 맞은 사람은 무한 가능성이 있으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이정일 집사도 애기 낳으면 교육 바뀌어야 돼요. 두 분이 다 선생님이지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제 친구가 미국에서 공부하고 한국 귀국을 했어요. 애들이 미국에서 자라가지고 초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중학교를 한국에 다닙니다. 이 아이가 미국에서 공부하다가 한국 들어오니까 한국 학생들 공부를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으니까 부모가 돈을 들여가지고 과외시키고 학원 보내고 막 집에 와서 홈스쿨 시키고 해가지고 시험을 봤어요. 시험을 봐가지고 한 학기가 지났는데 석차를 딱 매겼는데 오십구 등이에요. 예를 들어 육십 명 중에 오십구 등. 이걸 받아오니까 사모님은 그냥 안달이 나가지고 너 학원비가 들어간 게 얼마냐, 너를 위해서 투자한 게 얼마냐, 너는 아버지가 박사고 그런데 너는 이렇게 공부를 못하면 되느냐 하고 애가 성적표 받아오니까 집에 오자마자 엄마인 아내는 애를 잡들이를 하는 거예요. 잡들이를. 남자애를. 그러니까 애가 기가 팍 죽어버렸어요. 저녁 때 목사님이 이제 들어오니까 여보, 오늘 성적표가 나왔는데 오십구 등이요, 오십구 등. 그러니까 이제 애가 또 기가 죽는 거예요. 남자, 여러분 남자애들 기 좀 죽이지 맙시다. 남자는 기를 먹고 살아요. 기를. 그래요 안 그래요? 남자들 시작. 이야, 남자들 대답 하나. 남자는 기를 먹고 삽니다. 누구의 기? 아내의 기. 남자는 기를 세워주면요 별도 따와요. 기를 꺾으면요 개구리도 못 잡아요. 그런데 이 남자애를 그냥 기를 죽이니까 그 목사님이 어디 보자.
너는 무한 가능성이 있다. 너는 네 반에서 꼴찌가 하나 있으니까 참 다행이고, 너는 앞으로 오십팔 명을 따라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힘내라. 아들 잘했다. 그래서 그 아들이 출세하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남자 때문에 출세해요. 아, 이번에도 제가 연세대학교 치과대학 갔어요. 가가지고 이제 대기를 하고 있는데, 돈 내려고 대기를 하고 있는데, 그 연세대학교 학생들이 두 클래스가 나가요. 한 클래스가 한 삼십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아마 이제 뭐 조교수가 이끌고 가는 가요. 그런데 남자는 하나밖에 없어요. 전부 여자. 그 다음에 한참 있으면 또 한 클래스가 나와요. 아니, 공교롭게도 거기도 남자가 하나요. 전부 여자예요, 여자. 왜 그래요? 집에서부터 여자들이 남자 아들을 기를 꺾어버리니까 되겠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은 기를 먹고 삽시다. 자, 잘했다고 칭찬하면 좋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설교를 듣기 전에 따라합시다. 우리 서로 칭찬합시다. 우리 서로 격려합시다. 우리 서로 응원합시다. 우리 서로 축복합시다. 우리 서로 감사합시다. 옆 사람에게 칭찬 좀 해보세요. 옆 사람 격려 좀 해보세요. 옆 사람 응원 좀 해보세요. 옆 사람을 축복 좀 해보세요. 옆 사람의 감사 좀 해보세요. 하도 가정에서 감사, 축복, 응원, 격려 안 하고 바가지만 빡빡 긁으니까 우리나라 가수 가운데 하춘화, 하춘화, 하춘화 알죠? 하춘화가 부른 노래가 잘했군 잘했어요. 영감 왜 불러? 뒤뜰에 뛰어놀던 병아리 한 쌍 보았어? 보았지. 어쨌소? 이 몸이 늙어서 몸보신하라고 잡아먹었지. 그러니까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어, 그러게 내 영감이라지. 그 다음에 또 할아버, 할아버지가 마누라 부른 거예요. 마누라 왜 그래요? 외양간에 메어놓은 얼룩 송아지 한 마리 보았나? 보았죠. 어쨌소? 친정집 오라비 장가들 미천 해주었지. 네 미쳤냐? 그러면 되겠냐 그 말이에요. 아니 그 송아지 한 마리를 친정집 오라버지 장가 보는데 미천 좀 되겠냐? 그러면 여자가 바가지 굽고 남자 그냥 머리털 안 남도록 하면 되겠어요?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어, 그러게 내 마누라지. 그 다음 영감 왜 불러? 사랑채 비워주고 십만 원 전세 받았어? 받았지. 어쨌어? 서양춤 추려고 쌍나팔 전축 사왔지.
이 영감탱이야, 지금 우리가 쌍나팔 전축 사게 됐어? 지금 우리가 한춤도 못 추고 있는데 무슨 놈의 서양춤 춘다고 그래가지고 또 전축 때려 부시면 되겠어요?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어. 그러게 내 영감이라지. 마누라 왜 그래요? 딱정댁 마나님이 술값에 독촉을 왔었나? 왔었죠. 어쨌소? 술병 고치려고 지리산 약해로 갔다고 했지. 잘했군 잘했어. 그러게 내 마누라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 부부들이 쌈박질 안 하고 서로 잘했다고 하니까 백년 해로한 줄로 믿습니다. 유학봉 집사님 맞죠? 잘했다. 따라합시다. 잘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잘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핏값으로 사신 교회이지만 참 아쉽게도 칭찬을 받는 교회가 있고 칭찬과 책망을 받는 교회가 있고 책망만 받는 교회가 있어요. 성도도 보면 칭찬만 받아, 일생 동안 칭찬만 받아. 그런데 어떤 성도는 칭찬과 책망을 겸하여 받아요. 어떤 성도는 칭찬은 한 번도 받은 적이 없고 계속 지청꾸러기예요. 오늘 성경이 첫째, 칭찬만 받는 모델 중에 빌라델비아 교회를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봅시다. 기왕 믿음 생활하고 교회 생활 하는데 칭찬만 받는 교회가 있다니까요. 칭찬만 받는 성도가 있다니까요. 그럼 여러분 어느 걸 선택하고 싶습니까? 저는 우리 예수 비전 교회가 칭찬만 받는 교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목회의 꿈이 그거예요. 우리 예수 비전교회 성도들은 예수님 앞에 갈 때까지 잘했다 칭찬만 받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목표여야 돼요. 그럼 빌라델비아 교회를 보면, 제가 오늘은 총괄적인 얘기를 하겠고 나중에는 자세한 설교를 언제 강해 설교를 또 하겠습니다만은, 내가 네 행위를 안다. 그 행위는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시골 교회고, 제가 성경 주석을 쭉 살펴보니까 그 교회는 동사무소 동서기도 한 명이 없어요. 쉽게 말하면 마을 이장도 없어요. 시골이니까. 그 교회는 부자가 없어요. 유지가 전혀 없어요. 아주 적은 능력을 가진 아주 서민들이 모인 교회인데 예수님 말씀을 지켰을 뿐만 아니라 배반하지 않고, 그런데 이 말씀을 지키려니까 환난이 와요. 시험이 와요. 그래서 인내의 말씀을 지켰고 그 다음에 시험을 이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험을 이겨야 됩니다. 여기도 시험이 왔어요. 시험이. 그런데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한다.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의 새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여러분, 여러분의 이마에 우리 예수님의 피의 인이 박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잘못 받으면 짐승의 인, 요한계시록의 육육육이란 뭐 해석은 여러 가지 되지만은 짐승의 인을 받으면 안 된다. 그 다음 두 번째 교회 넘어가요. 서머나, 서머나 교회가 칭찬만 받았어요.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안다. 이 교회는요, 예수 믿고 그 지역에 교회 세워주고 얼마나 많은 환난이 왔는지 환난으로 인해서 궁핍해졌는데 이 교회는 부자 교회입니다. 내가 네 부요함을 안다고 그랬어요. 아주 부자들, 어? 아주 고급 공무원들이 나오는 그런 교회인데 예수 믿고 교회 세워주고 난 다음에 궁핍이 왔어요. 빼앗겼어요, 다. 직장도 쫓겨나고 예를 들어서 재산도 몰수를 당했어요. 그런데 이 훼방하는 자들이 누구냐면 유대인들이 유대인들, 탈을 쓴 유대인들이 들어와서 훼방을 했는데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라 사탄의 회라 그랬어요. 교회 안에 사탄의 무리들이 들어와서 그러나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내가 장차 환난이 올 때 대표적인 몇 사람을 대표로 뽑아서 환난에 쳐넣으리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교회도 뭐라고 말하냐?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냐. 이 공통점이 지금 두 가지가 제시가 됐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책망과 칭찬을 겸하여 받는 교회가 있어요. 소아시아 일곱 교회 가운데 에베소 교회입니다. 이 에베소 교회 칭찬은 뭐냐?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만천하에 드러냈다. 교회 안에 거짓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교회 안에 이것을 들추어냈고, 그 다음에 믿음 생활하면서 수고, 인내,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했어요. 그리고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않은 걸 안다. 에베소 교회도 잘한 점이 있어요. 그런데 책망이 뭐냐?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할 것이 있는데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제가 왜 이천십삼 년 구월 팔일을 언급한 줄 아세요? 그때는 우리가 얼마나 사랑했습니까? 그때는 우리가 얼마나 좋아했습니까? 근데 삼 년이 흐르다 보니까 왜 저래? 그런, 그런 마음들이 또 생겨나잖아요. 나는 저 사람 왜 그럴까? 왜? 첫사랑을 버렸어요. 오늘은 우리가 중대한 시점입니다. 회복을 해야 돼요. 첫사랑을 버렸다. 네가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교회가요, 즐겁고 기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랬잖아요. 여기가 천국입니다. 목사님, 교회 오면 가기 싫어요. 성도들끼리 모이면 너무 좋아요. 오늘부로 다시 회복합시다. 너무 좋아요. 너무 즐거워요. 그런데 그 소리가 점점 강도가 떨어져요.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그러면서 또 얘기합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책망이 있었지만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일을 먹게 하리라. 공통점이 나왔어요. 근데 버가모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이 버가모 교회는 칭찬의 내용이 거기에 사탄의 본부가 있어요. 이단의 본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런데 이 버가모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굳게 잡고 그 다음에 이 사탄의 이단의 본부가 들어와가지고 그 버가모 교인 중에 안디바라고 하는 아주 신실한 교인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순교를 당했어요. 그 이단의 사탄에 의해서 끌어다가 죽여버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노라. 아이고, 나도 예수 믿으면 죽겠네. 나도 예수 믿으면 저렇게 되겠네 하고 교회를 떠나거나 신앙을 떠나는 것이 아니었다. 그런데 책망할 게 있어요. 발람의 교훈을 받아들여요. 그리고 그 앞에 무릎을 꿇어요. 에? 그리고 니골라당의 교훈을 끌어들여요. 이거 뭐냐? 이단 사설들을 끌어들여요. 그 중에 다 아니에요. 다 아니에요. 그 중에 몇 사람이 이 사설들을 끌어들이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행음하는 일이 있었다. 그런데 여기도 또 이기는 그에게는, 그럴지라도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저는 예수님밖에 모르고 자기밖에 모릅니다. 그 중에도 하나님이 감추었던 만나, 흰 돌을 주고 새 이름을 그 이마에 기록합니다. 이 세 번째 교회는 칭찬과 책망을 받은 교회 중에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이 두아디라 교회의 칭찬의 내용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는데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다. 이 교회는 용두사미 교회가 아니고 처음 시작은 미약했는데 갈수록 부흥하는 거예요. 갈수록 성장해요. 그런데 그런 교회임에도 책망할 것이 있는데 자칭 선지자는 여자 이세벨이 들어와요.
아합과 이세벨, 바알과 아세라입니다. 그럼 바알은 남자신이고 아세라는 여자신이고, 바알은 바알은 나라를 지키는 국권의 신이고 바알은 축복의 신이에요. 그런데 이세, 저, 아세라는 다산의 신이고 음란의 신이거든요. 그런데 아합 왕과 또 이세벨이 왕후인데 이 두 사람이, 이 이세벨이 애굽에서 시집을 왔잖아요. 바알은 이스라엘 출신인데 정략 결혼에 들어왔는데 이세벨이 올 때에 애굽의 우상을 끌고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바알을 신전을 만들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가지고 이 왕후가 백성들에게 혼음하게 하고 성행위를 하게 하는 것이 그때 상황이었는데, 이 소아시아 두아디라 교회에 이세벨의 뜻과 아세라 목상의 그 행위를 가지고 들어와서 사람들 꾀이는 걸, 요새 뭐 동성애 허용한다 뭐 한다, 이게 뭔지 아세요? 다 그게 그런 사탄들이 하는 행위란 말이죠. 그리고는 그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데 회, 회개할 기회를 그렇게 주었는데도 회개를 하지 않으니까 침상에 던지고 간음한 자들로 그 행위를 회개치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네가 사망으로 네 자녀들을 죽이게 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쭉 책망이 막 나오는 거예요. 나와요. 그런데 그 중에 또 뭐라고 말해요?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다. 그런 책망을 받는 교회와 성도들 중에도 이기는 자는 만국을 통치하는 권세를 준다. 그 다음에 네가 철창을 들고 이 사탄과 이 세상에 세속된 잘못된 걸 깨트리는데 그 철창을 들고 질그릇 깨트리듯이 깨트리게 하리라. 내가 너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이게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교회는요, 책망만 받아요. 그 책망이 뭐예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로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 자다. 살아있다고 하는 내용은 죽어버렸어요. 어? 안고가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헛개비, 헛개비. 여러분, 교회도 그런 교회가 있고 교인들도 그런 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이름만 가지고 있는 교회. 그 무슨 놈 교회입니까? 십자가만 붙이는 교회. 무슨 놈 교회입니까? 교회가 힘이 있어야 돼요. 그 힘은 성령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살아 약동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 지금 죽게 돼가지고 생명이 가늘가늘해요. 그걸 빨리 붙잡아라. 그거 붙잡아라. 그리고 네 온전한 행위를 회복하라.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하고 지켜라. 회개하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 어떻게 믿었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어떻게 받아들였습니까? 여러분은 모르지만 저는 시골에서 환난과 핍박 가운데에서 절대로 예수를 믿으면 안 되고 교회는 다녀서는 안 된다는 것이 가문의 법으로 만들어졌는데, 그 고향에서 예수 믿고 우리가 얼마나, 우리 가정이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았어요. 그걸 생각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어떤 일이었는가, 아니면 구월 팔일 어떤, 그걸 생각하고 우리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리니 어느 시에 네게 임할는지 알지 못한다. 그러면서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않는 자 몇 명이 있었다. 그렇게 전체가 책망을 받은 그 중에 몇 명은 거룩을 지켰고 순수성을 지켰고 믿음을 지킨 사람 몇 명 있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기억한다. 그다음 마지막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굉장히 부자 지역입니다. 파묵칼레라고 터키를 여행하면 거기 온천이 흐르고 있는 관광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중해가 있는데 행위가 뭐예요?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차든지 덥든지 해야 되는데 미지근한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요 올라가면 뜨겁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령이요. 그런데 떨어지면요 예수도 안 나오고 찬송도 안 나오고 어? 그래서 입에는 불평불만만 있게 되고 그럼 차지 않아요. 근데 미지근한 건 뭐예요? 뜨거우면 뜨거운 걸 의식해요. 차면 찬 것을 의식해요. 미지근한 건 영적 무감각이라고 그래요. 감각이 전혀 없어. 마치 뭐처럼 가마솥에다 밥해 먹고 밥을 다 퍼요. 그 다음에 물 이제 깐밥도 긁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물 살짝 부어가지고 숭늉 만들어. 숭늉 숭늉 만들어가지고 이제는 또 저녁 때 밥을 해야 되니까 어? 그 가마솥에다가 바가지로 물을 한 두세 바가지, 왜냐하면 그거 누룽지 붙어 있으면 저녁에 설거지하기 힘드니까 그 바가지로 한 두세 바가지를 물을 딱 부어놔요. 근데 못 모르고 그 물을 딱 떠서 마시면 이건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고 미지근해. 그냥 맹맹해요. 신앙이 맹맹해. 이게 라오디게아 교회. 신앙이 맹숭맹숭해요. 오늘 이 시간으로 우리는 신앙이 불릴 듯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차다면, 차다면 온도를 높여야 됩니다. 불을 떼세요. 기름을 쳐서 불을 떼, 불을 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을 내라. 라오디게아 교회 예수님께 열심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마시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시기를.
아버지 보좌 앞에 앉게. 여러분, 이겨야 됩니다. 이겨야 돼요. 자, 그럼 공통점. 여기에 세 가지 공통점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아이고, 그러면 책망받으면 소망이 없네. 책망받고 칭찬받으면 또 기회가 없네. 아니면 칭찬받는 교회만 기회가 있는 게 아니에요. 칭찬받는 교회도 기회를 준 게 뭐 이겨라. 너희들이 지금은 칭찬받지만 앞으로 책망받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기란 말이 과거 완료형으로 기록, 기록되지 않았어요. 이기는 자, 이기는 자. 여러분, 앞으로 이겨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겼을지라도 앞으로 또 환난이 와요. 시험이 와요. 역경이 와요. 그럴 때 지지 말고 이겨라. 끝까지 내 일생에 하나님께, 예수님께 칭찬받으려면, 그 다음에 안다는 말이 안다. 내가 안다. 여러분 잘 모르잖아요. 여러분 제 마음 아세요? 어떤 분이 안다고 그러더라고. 근데요, 제가 이번에 내 진정한 마음을 몰라주는구나. 내 진정한 마음을 몰라주는구나. 저는 제 소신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부르짖는 게 있습니다. 저는 그거 지킵니다. 염려하지 마세요. 왜 그렇게 염려를 하십니까? 저는 소신이 있어요. 그걸 지켜야 되죠. 그거 지킵니다. 일단 공동회 때 저 그거 지켜야 돼요. 그렇잖아요? 그거 지켜요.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단어 하나를 강조한 게 있어요. 믿읍시다. 믿읍시다. 의심한다는 게 문제예요. 그건 괴로움이에요. 회의를 갖는다는 게 문제예요. 그건 괴로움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축복을 간직하고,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안다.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공통점이 제 일 부 예배는 제가 십칠 페이지까지 설교를 했는데 오늘 이 부 예배는 지금 십 페이지까지 설교를 못했어요. 일 부 예배는 어떻게 십칠 페이지 설교를 다 했는가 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그때는 그 분량을 다 했다니까. 근데 이제 이 부는 좀 못했어요. 오늘 또 공동해야 되니까 목사가 또 공동회 한다니까 설교를 또 오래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조금 이제 여러분, 세 번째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단정하지 마세요. 낙담하지 마세요. 끝난 게 아닙니다. 기회가 옵니다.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칭찬만 하고 그 교회만 주님이 책임진 게 아니고, 칭찬과 책망이 있는 그 교회만 주님이 책임진 게 아니고, 주님이 준엄한 책망을 했지만은 기회를 주는 거예요. 기회. 여러분, 우리 사람은요, 죽을 때까지 어떤 일을 당할는지 아무도 자신 못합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어떤 환난과 역경이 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단 믿을 때만 마음이 평안한 줄로 믿습니다. 저는 마음이 평안해. 마음이 평안해. 예? 정말로 마음이 평안해요. 왜 그렇습니까? 나는 나는 지금까지 지켜온 걸 지키리라. 그럼 뭐가 두렵, 뭐가, 뭐가 두렵습니까? 예를 들어 오늘 공동회 할 때 의장! 어? 물어도 나는, 나는 마음이 평안하잖아요. 평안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왕 칭찬받읍시다. 제가 바라기는 우리 예수 비전교회는요, 세상 사람들 지탄받지 맙시다. 저 교회는 맨날 싸운다. 저는 그 진, 진절머리가 났어요. 그런 말 듣지 말아야 돼요. 저 교회는 정말로 아름답다. 저 교회는 정말로 모범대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가 아름다워야 됩니다. 우리가 모범돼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칭찬에 칭찬을 거듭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칭찬하노라. 우리는 칭찬받는 교회, 칭찬받는 성도, 예수님 오실 때까지 죽을 때까지 이 지상교회가 있었으니 칭찬받는 교회를 모델로 삼고 칭찬받는 성도를 심볼로 삼아 승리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